안녕하십니까. 서귀포 성결교회를 섬기는 이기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소망을 둔 사람은 모든 행실에 거룩함을 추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과거의 악한 삶으로 결코 돌아가지 않습니다. 형제를 뜨겁게 사랑하며 최고의 계명에 순종하는 신망의 삶으로 거룩함을 드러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영적으로 깨어 거룩함 위에 삶의 기초를 쌓으며 살아갑니다. 베드로 사도는 마음의 허리를 동이는 것이 너희도 거룩하라는 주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서 살되 하늘에 속한 것을 바라보며 사는 천국 유목민 나그네의 삶이 곧 거룩한 삶입니다. 천국 나그네의 자유로운 삶은 거룩함 안에서의 절제된 자유입니다. 그것이 보배로운 그리스도의 피로 대가를 치르는 삶이며 외모가 아닌 행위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겸손한 삶의 제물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믿음과 소망을 갖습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천국의 나그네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확실한 모습은 마음으로 뜨겁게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 오히려 기도하며 실천적인 사랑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믿음, 소망, 사랑을 이루며 영원히 시들지 않고 빛나는 주의 말씀을 붙잡고 고난 중에도 작은 예수로 살아갑니다. 또한 구원받은 성도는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현재의 고난에 무릎 꿇지 말고 현실에 안주하지도 않습니다. 항상 깨어서 구별된 삶을 살고 마음으로 뜨겁게 이웃을 사랑합니다. 또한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이 식지 않는 영적 건강함을 지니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함으로 구별된 삶으로 감사하는 우리의 모습을 기대하십니다. 구원에 대한 감사를 거룩한 삶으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국의 나그네로 믿음, 소망, 사랑을 실천하되 오늘 하루 뜨겁게 형제를 사랑하는 십자가 사랑의 주인공이 되어 보십시오.